나가는데요.
아, 아니 괜찮아요, 괜찮아.
예.
야.
그 저기 건배사 하겠습니다. 저기 일단 어 저는 저희 공호학번 이십 주년 행사할 때도 동기회장 했었어서요.
음.
또 저희 또 경영학과는 이십오 주년 때 경영대 교육의 밤 행사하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예.
그때도 제가 또 경영대 교-, 동기회장 했었고요.
아. 아.
아이고, 많이 했네.
그래서 그래서 장학금 모금해 받고 그러는데 그 일단 구공학번들 뭐 저희가 이제 새로운 십 년이 또 시작되는 연도다 보니까 또 선배님들 한 행사 잘 참조해서 저희가 더 잘 행사 치르고 어, 선배님들 감사의 식사 자리를 어, 올 연말쯤에 이렇게 준비할 수 있도록 어, <laughs>
그러니까. 오, 좋아요.
새로운 과네. 아까 찍었지, 찍었지.
그렇게 예?
찍 찍혔지.
기대돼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우리 팔구들 놀고 싶어서 안달이야.
<laughs>
<laughs> 날짜만 잡아주면 다.
날짜만 잡으면 저 건배는 그럼 이렇게 하겠습니다. 저희 어차피 저희 행사를 잘 치러야 되기 때문에 어, 구공학번 입학 삼십, 아, 이제 입학 삼십 주년 성공적인 행, 행사를 위하고 하면
네, 좋아요.
저기 저기 최 대표님 여기
고고고 세 번 해주시면
좋아요.
나와서 나와서
그럼요, 그럼요.
창규 지난번에 밀기로 한 거 있잖아.
어?
밀기로 한 거 막 있지 않았니?
뭐, 뭐, 뭐. 네가 이따가 해.
나와서 저기 누구 회장님도 나오셔서.
까먹었어. 뭐, 뭐 X세대 막 X세대 K세대 막.
이천이십 년 저희 구공학번 입학 삼십 주년 성공적인 행사를 위하.
고! 고! 고!
그래요. 고생해요.
예.
네.